마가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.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셨습니다. 그 회당에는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습니다. 손이 말라 있었기에 많은 일상이 힘든 사람이었습니다. 사람들은 예수님이 회당에 들어오셨을 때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지 주목하였습니다. 그 이유는 예수님이 안식일을 위반하여 고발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. 우리 신앙생활은 바리새인처럼 선을 넘었는지 고발하기 위해서 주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? 예수님은 고발하기 위해서 주시하는 그 시선을 상관하지 않으셨습니다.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일어서라고 하십니다. 예수님의 관심은 사람을 살리는 데 있었습니다. 우리의 관심도 내 기준에 맞는가 맞지 않는가를 고발하는 것에서 사람을 살리는 대로 돌려야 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예수님, 저의 기준으로 고발하는 그 모습을 내려놓게 하시고 살리는 관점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